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혹시 그 오늘 여성분들께 좀 궁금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. 혹시 살면서 이제 그 부모님 관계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혹시 엄마가 더 좋으신지 아니면 아빠가 더 좋으신지 본인의 생각은 어떠세요?
엄마예요. 엄마가 더 좋아요.
엄마가 더 좋아해요.
엄마요.
저는 아빠요.
저는 엄마가 좋아요.
어, 아빠랑 여행 가면은 아버지가 항상 투덜거리셔서 엄마랑 여행 간 적이 많은데요. 그래서 엄마랑의 관계가 더 많이 깊은 것 같아요.
단지 그 여행 때문에 이렇게 엄마를 선택하신 거예요?
여행 때문은 아닌데 그냥 뭔가 엄마가 더 좋아요. 네.
그럼 아빠도 싫진 않잖아요. 근데 아빠랑은 왜 안 친하다 생각을 하세요?
아빠랑도 친한데 약간 충돌했던 적이 좀 많아서.
아, 엄마보다는?
네. 엄마보다는 충돌했던 적이 좀 많았어요.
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엄, 어머니 선택하시겠다?
그쵸? 네, 엄마가 더 좋아요.
엄마랑 같이 있는 시간도 많고 그냥 엄마가 더 표현도 잘해줘가지고 그래서 엄마가 더 좋은데.
이 표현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 그냥 그 행동하는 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? 뭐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엄마가 절 많이 아껴주는 거 느껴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 엄마가 더 좋은 점이 많아요.
근데 아빠가 만약에 이걸 들으시면 좀 서운하실 텐데 근데 아빠도 뭐 잘해주시진 않으세요? 잘해주실 거 아니에요?
근데 아빠는 너무 무덤덤해가지고 그냥 뭘 해도 반응이 없어서 그냥 잘 모르겠어요.
반응이 없어가지고. 그럼 결론적으로 고르자면 진짜 엄마가 더 백 퍼센트 좋으세요?
네.
약간 아빠보다는 약간 여자로서 좀 아는 게 통하는 게 좀 더 많아서 그래서 엄마 골랐어요. <laughs>
근데 제가 단지 근데 그 이유만으로도 이렇게 아빠를 싫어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뭐 별다른 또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면?
아빠가 저랑 성격이 똑같다 보니까 약간 서로 부딪히면 맨날 싸워서 그래서 아빠를 <laughs> 선택 안 했어요. <laughs>
아, 본인 성격이 어떠신데요?
더러워요.
아, 그냥 들어오세요?
네.
아, 그러면 만약에 엄마랑도 성격이 같다라고 하면은 또 아빠를 택할 수도 있으시겠네요?
그쵸.
만약에 근데 진짜 한 명만 정말로 더 호감이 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누굴 택하고 싶으세요? 정말로 진지하게.
어, 엄마요.
그래도 엄마 뱃속에 계셔서 좀 그런지 더 좀 친감이 느껴지시나요, 그게?
네네, 맞는 것 같아요.
엄마랑도 장난도 잘 치시고 막 그러세요?
아, 제가 장난을 치는데 엄마가 진지충이어가지고 <laughs> 잘 안 받아주세요. <laughs> 그래도 재밌어요.
왜냐면 아빠는 혼을 잘 안 내요. 그리고 엄마는 너무 화를 많이 내요.
아, 근데 원래 두 분 다 뭐 잘못, 이렇게 본인이 잘못을 하면은 두 분 다 본인을 혼낼 수도 있잖아요. 그, 근데도 아빠가 더 좋으세요? 혼을 안 낸다 해서?
엄마는 저보다 동생을 좀 더 좋아하고 아빠는 동생보다 저를 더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니, 엄마가 본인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이나 좋아하는 걸 해준다라고 해도 아빠를 고르실 거예요?
어, 아빠도 해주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어, 아빠 혹시 뭐 요리사세요?
아니요, 그냥 못하긴 하는데 해줘요.
아빠는 용돈 안 주고 엄마가 이제 빵빵하게 주니까 엄마가 더 좋아요.
아니, 근데 용돈을 안 준다 그래서 이렇게 싫어할 수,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?
자본주의 세상에선 돈이 중요해요.
아, 자본주의. 아, 그러면은 돈 말고는 돈 빼고 그러면은 뭐 둘 중에 좋다라고 하면은 엄, 또 엄마이세요, 그러면?
엄마가 밥도 해주고 옷도 사주고 막 그러는데
아니, 그럼 아빠는 해주는 게 뭐예요?
같이 살고 있죠.
아, 같이 사는 것만으로도 그냥 그거예요? 그냥 가족이란 그냥 그거예요?
그렇죠. 그게 가족애 같은 그냥 가족이라서 가족인 그런 거죠.
그러니까 곧 죽어도 이제 엄마가 더 좋다.
그렇죠.